딜 1등 100점 이딴 거 안 해도 되니까.
5, 4, 3, 2, 1.
Watch your step.
Positive.
1번 띵진, 2번 백대,
Bomb incoming.
3번 덕샷.
말.
음. 아, 여기다 깔고 가는 건 뭐야?
Stay away from lines.
그거는 몇
먹었어.
레드에스 전부예요.
Watch your step.
Soak circle.
Bomb incoming.
Soak debuff on you.
아이고.
원거리 베이트릴.
내가 생각할게, 다음번에.
어,
3번 개풍, 4번 두 번째 보스.
Stay away from lines.
말.
어.
Same.
우리 스위치.
스위치하고.
Positive.
Bomb incoming.
1번 하이스코어,
할 수 있다, 도발.
3번 해롱시치.
도발할게.
오케이.
인생이 준비하고 다 올렸어야 되고.
Stay away from lines.
끝나고 동굴로 이동.
어,
Watch your step.
전부 없어요. 똑바로 해야 됨. 레드 관문 블루 덕배.
레드 관문. 도발.
음.
Same.
나 관문.
세임이야.
Positive.
Phase change.
이제 쓴다.
덕백 자리 보고 레드는.
오케이.
너가 구해서 데려가.
어,
Watch your step.
Switch.
세임이야.
오케이.
육성 보고. 1번 데브리망, 2번 용기아토.
Bomb incoming.
나머지 드릴 베이트. 2번 용기아토, 3번 백대님 준비. 밟고.
도발했어.
4번 띵진 준비.
음,
밟고.
일단 그냥 가요.
Stay away from lines.
1번 허둥지둥, 2번 하이스코어.
나 도발해서 내려가면 돼.
어, 도발했고,
Watch your step. Bomb incoming.
원거리 베이트를 하고.
좀 더 빼야겠다. 오케이.
네.
4번 어흥잭잭. 알겠으면 되고.
Stay away from lines.
빈자리만 잘 찾고. 이번에 스위치 와요.
오케이.
그죠?
도발했어.
도발해야 돼.
스위치 오죠? 스위치 원 뭐 해야 돼?
Positive.
그래, 스위치야.
blue 뛰어야 돼.
스위치.
blue 뛰어야 돼. blue 뛰어야 돼.
내가 파킹할게.
어,
Positive.
Bomb incoming.
존나 위치?
2번 개프?
5초 있다 도발할 거야.
3번 밍드?
지금 도발했어.
오케이. 잡는 준비?
겐생기 쓰고 아무것도 하지 마.
Stay away from lines.
저항만 해.
Watch your step.
동굴로 이동.
어,
이번에 레드가 아래 있어요. 네.
blue가 위에요. 이번에 red가 아래다. red가 아래다. red knockback이야. red 아래로 좀 미리 자리 잡아.
도발.
어,
우리 스위치, 나 넉백.
극전환.
Positive.
Phase change.
blue knockback각 잘 봐. knockback각 잘 봐. 자, 할만해.
내가 도발해서 데려올게.
할만해. 할만해.
어.
blue에서 악사 전부 좀 할래요?
원래 너가 데리고 있어야 되나? 그치?
아니, 상관없어. 아, 내가 데리고 있어야 돼.
아, 레드가 아래 있어요.
blue에서 악사 전부 좀 해. 나중에.
레드가 너 있는데야, 지금.
Watch your step.
오케이.
그대로 올라와. 그대로 올라와.
너가 도발해라.
그대로
어, 내가
어.
올라오고 스위치.
스위치.
우리 스위치.
스위치. 1번 데브리망, 2번 해롱시치.
지뢰 조심하고.
외생기 좀 넣어주고. blue에서 악사 전부해.
Bomb incoming.
blue에서 악사 전부해.
안다.
드릴 조심. 나머지 드릴.
이물려.
도발해야 돼.
도발했어.
4번 뻑큐.
어,
4번 뻑큐. 됐어. 그대로 자리 잡아.
잡았.
그대로 자리 잡고.
설치하고.
그냥 피하기만 해요. 피하기만 해요. 피하기만 해. 피하기만 하고 겐생기 쓰고 넘어가면 돼. 피하기만 해. 제발. 겐생기 쓰고, 겐생기 쓰고 넘어와.
Watch your step.
겐생기 쓰고,
도발했어.
네.
겐생기 쓰고 넘어와.
Bomb incoming.
지뢰 밟지 마. 지뢰 밟지 마. 지뢰 밟지 마. 지뢰 안 밟을 거야. 딜만 해. 딜만 해요. 딜만 해. 잡았어. 딜만 해. 아, 수고하셨습니다. Good.
쭈.